경기도 부천시 중동 금강마을 주공 4단지 18평 분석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부천 신청 인프라를 도보로 누릴 수 있는 7호선 역세권의 훌륭한 입지다. 리모델링 사업 추진을 통해 입지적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이다. 네, 우선 매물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주공 4단지 지금 매물대가 18평, 20평 이렇게 보시면 약 3억 9,500, 4억 2천 이렇게 4억대 초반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18평대 복도식 18평입니다. 그래서 조금 좁은 면은 있는데 그래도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쇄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우선 이쪽 입지를 설명드리자면 중동 신도시 안에 위치한 입지죠. 네, 그래서 이 부천시청역 인근이 이렇게 핵심 상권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중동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7호선을 따라서 이렇게 중심 상업지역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부천시청역 옆으로 이마트라든지 현백, 뉴코아, 홈플러스, 그리고 이쪽에 롯데까지 해서 상당히 없는 게 없는 상당히 고급 풍부한 인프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공 4단지는 이제 이러한 지역들을 도보 5분에 이용할 수 있는, 심지어 7호선까지 도보 5분에 이용할 수 있는 상당히 좋은 그런 입지라고 할 수 있죠. 도보권이죠. 그리고 바로 앞에 계남공원, 안중근 공원도 형성되어 있어서 상당히 쾌적한 주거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입지가 지금 약간 빛이 바래고 있었어요. 왜냐? 지금 94년에 형성된 30년차 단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좋은 입지가 구축이라는 단점에 가려서 약간 빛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 중이에요. 지금 리모델링 추진위가 설립이 돼서 이렇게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서 이쪽에 지금 또 신축으로 변모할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맞은편에 이쪽 중동 센트럴파크라든지 힐스테이트 중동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지금 12억이거든요. 12억에 가깝기 때문에 입지는 상당히 비슷하거든요. 부천시청역 인근에 7호선 역세권 입지는 상당히 비슷한데 여기는 12억, 여기는 심지어 더 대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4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세적인 측면에서 다소 저평가라고 저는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 리모델링을 통해서 신축으로 변모하게 되면 이제 신축 대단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시세 상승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이쪽에 뭐 부천 영상문화단지라든지 이쪽 종합운동장역 이런 부천의 그 자체적인 그런 호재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개발 잠재력도 높고 기본적으로 7호선 역세권 상당히 좋은 노선이기 때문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동양동 한진해모로 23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예, 한진해모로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진해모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억 2천에 나와 있는데 여기는 조금 더 평수가 넓죠. 네, 25평, 24평, 네, 지금 상당히 방 3개에 상당히 쾌적한 주거환경이고, 이쪽도 비슷한 맥락에서 이 계양 테크노밸리, 지금 여기 계양 신도시잖아요. 3기 신도시인 계양 테크노밸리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가운데에 위치한 입지예요. 그래서 상당히 개발이 다 되고 나면, 지금은 여기가 논밭으로 아무것도 없는데 개발이 다 되면 상당히 인프라 수혜를 볼 지역이고, 계양 대장의 GTX가 또 뚫리기 때문에 그런 호재를 또 받을 수 있는 지역으로 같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덕소주공 3단지 20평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 조망의 역세권 대단지라는 희소성, 9호선 연장 호재와 더불어 덕소 뉴타운으로 둘러싸인 잠재력 높은 입지로 인프라 꾸준히 개선될 것. 네, 우선 매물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4억 2천에 지금 19층 매물 나와 있고요. 네, 20평입니다. 20평인데 이렇게 3베이로 구조는 상당히 쾌적한 편입니다. 구조는 상당히 쾌적한데 이제 전세 낀 매물이라 실제 입주 가능한 매물은 조금 더 비쌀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4억 5천에 거래가 되기도 했고요. 그래도 워낙 좋은 그런 단지이기 때문에 한번 4억 2천에 매물이 있길래 한번 가져와 봤고요. 핵심 키워드를 먼저 설명드리면 한강 조망의 역세권 대단지, 그리고 9호선 덕소뉴타운, 이렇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우선 한강 조망 상당히, 그리고 심지어 남향으로 한강을 조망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그런 입지라고 할 수 있고요. 1동, 2동, 3동, 그리고 뭐 8, 9, 10 이렇게 뭐 4동까지 또 이렇게 한강 조망을 이렇게 노려볼 수 있는, 한강 조망이 되는 그런 입지입니다. 그리고 한강 조망이 굳이 되지 않더라도 이 한강공원이 엄청 가까워요. 네, 도보로 약 5분, 10분이기 때문에 이 남양주 한강공원과 엄청 가깝기 때문에 한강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네, 그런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덕소역 초역세권이죠. 덕소역까지 약 5분이 안 걸리는 거리고, 이번에 왕숙 신도시가 또 발표됐잖아요. 왕숙 신도시가 이렇게 발표되면서 그 교통대책의 일환으로 이쪽에 역을 신설해서 지금 미사까지 오는 9호선을 이쪽까지 뚫어주겠다. 네. 그래서 위쪽 풍양역까지 막 가는 그런 9호선이 발표가 됐는데, 여기에 지금 역이 신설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덕소주공 3단지에서 한 뭐 3분이니까 덕소역에서 양정역 이쪽 신설역 두 정거장만 오면 또 9호선을 이용할 수 있겠죠. 상당히 호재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다 뉴타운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덕소 재정비 촉진지구라고 해서 이쪽이 지금 전부, 이쪽 뒤쪽은 다 산이고요. 이쪽 앞쪽, 그러니까 빌라나 다세대가 밀집한 지역은 다 지금 전부 재개발돼서 이쪽 덕소 자체가 완전히 다른 지역으로 변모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쪽 신축들의 시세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입지가 괜찮잖아요. 한강 조망도 되고, 그러면 당연히 이쪽도 자연히 시세를 따라가게 되겠죠.
네, 그래서 근데 리스크가 하나 있다면 그 덕소 4구역이 지금 이 재건축이 되면서 이쪽 지금 한강 조망을 좀 가릴 그런 여지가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집단 행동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무쪼록 원만하게 좀 서로 윈윈하는 방향으로 좀 이렇게 해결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 리스크를 제외하고는 상당히 좋은 입지에 인프라 개선도 확실시되는 그런 지역으로서 상당히 추천드리는 그런 단지입니다. 더불어서 1단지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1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웹 가격은 같은데 보시면은 아까는 전용 50이었는데 58이에요. 네, 조금 더 넓어요. 복도식이긴 한데 조금 더 넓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초중품화 이렇게 와부초, 와부중을 이렇게 품었죠. 네, 길 건너지 않아도 되고 롯데마트도 가깝고요. 네, 마찬가지로 한강 가깝고, 그리고 이쪽 상권이 아무래도 조금 더 가깝습니다. 덕소의 상권이 네, 이쪽 3단지는 조금 떨어져 있는데 1단지는 바로 앞이기 때문에 생활면에서 조금 더 편리하다. 네, 그런 점에서 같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원천성일 18평 분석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인동선 초역세권 예정이자 삼성 디지털시티 직주 근접과 광교신도시 생활 인프라를 모두 품은 훌륭한 입지, 준수한 재건축 사업성은 덤. 네, 매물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원천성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4억, 네, 정상 입지되는 깔끔한 매물이 4억이고, 네, 복도식 18평으로 조금 좁은 편이긴 합니다. 네. <clears throat> 원천성일 핵심 키워드를 정리하자면 우선 인동선, 그리고 삼성 디지털시티, 그리고 광교신도시, 재건축 사업성 이렇게 네 가지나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인동선 같은 경우에는 네, 이쪽 원천역, 인동선이 상당히 좋은 노선이죠. 왜냐면 동탄과 인덕원이면 거의 준 이제 강남권이기 때문에 강남까지 가는 관문이기 때문에 동탄과 강남 관문을 잇는 그런 상당히 좋은 노선입니다. 네, 근데 초역세권이죠. 여기가 성일 아파트고 바로 도보 1분 거리에 뚫린 다는 점에서 상당히 좋은 큰 교통 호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서 삼성 디지털시티 직주 근접, 바로 아래에 삼성전기와 삼성전자를 포함한 삼성 디지털시티가 있죠. 네, 본사이기 때문에 바로 <laughs> 도보로도 출퇴근할 수 있는 상당히 직주 근접이 되는 그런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쪽 위쪽으로는 지금 광교신도시죠. 네, 광교신도시 인프라, 뭐 광교호수라든지 이쪽 뭐 갤러리아 백화점, 뭐 롯데 아울렛, 경기 융합타운, 테크노밸리, 뭐 법조타운까지 이렇게 광교 신도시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입지이고, 뭐 도보권으로는 이쪽에 뭐 얼마 전에 생긴 엘리웨이라고 해서 상당히 풍부한 그런 상권이 또 형성이 되었는데 또 도보를 이용할 수 있는, 그래서 상당히 좋은 뭐 이쪽에 있는 학원가라든지, 그래서 상당히 이쪽 저쪽 이제 발을 담글 수 있는 좋은 <laughs> 그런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재건축 사업성까지 상당히 괜찮아요. 보시면 연차 31년에 대지지분 조금 적고 2종 주거지역입니다만 173% 용적률로 일단 정비 예정구역은 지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재건축을 충분히 추진할 수 있는 그런 연차와 용적률이다. 그래서 그리고 광교랑 가깝고 바로 앞에 있는 이 호반 베르디움이라든지 더샵 포스코 같은 경우 시세가 상당히 세기 때문에 이 원천성일도 충분히 재건축 사업을 할 그런 사업성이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당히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있고요. 다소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이제 학군이나 뭐 이런 점이 좀 부족하다는 건데, 그리고 뭐 18평 그리고 약간 불편한 주거 환경인데, 이제 이쪽 광교가 또 이쪽 아직 입주를 안 했잖아요. 이쪽도 입주를 하고 또 이쪽 한국 1차라든지 뭐 이런 매탄동 이런 재건축 아파트들이 또 재건축이 다 되고 나면 생활 인프라나 학군 이런 측면에서 충분히 개선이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 주거 환경은 뭐 당연히 재건축으로 개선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입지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황골마을 주공 1단지 상당히 유명한 단지죠. 네, 3000세대 대단지입니다. 네, 상당히 유명한 단지고, 여기가 좋은 이유는 일단 분당선 청명역 6번 출구가 또 단지 안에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청명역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강남과 강남 판교와 그리 멀지 않은 강남까지 그리고 판교까지 상당히 빠르게 출퇴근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뭐 교통호재 없이도 이미 직주 근접이 잘 갖춰져 있는 단지입니다. 거기에 지금 3000세대 대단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체적인 인프라가 형성이 되어 있고, 학군 뭐 청명중이라든지 청명고 모두 학군 좋고요. 그리고 또 영통 쪽에 또 학군이 대규모 학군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실거주 만족도가 높을 그런 지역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도 같이 추천드리고요. 한 군데 더 추천드리자면 이제 이쪽에 수원 월드컵 경기장역 호재가 있는 우만주공 4단지까지 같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군포시 당동 당동주공 2단지 21평 분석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트리플 환승역으로 거듭날 금정역 접근성과 더불어 수리산과 인접한 쾌적한 자연환경, 트레이더스까지 갖춰 높은 실거주 만족도 기대. 네, 우선 매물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지금 당동주공 2단지고요. 지금 이제 4.1억 원, 4.2억 원 이렇게 4억대 초반에 매물이 나와 있는 모습이고, 복도식 20평입니다. 네, 전형적인 방 2개 복도식 20평의 그런 매물이고, 일단 입지가 상당히 좋아요. 보시면은 이쪽 바로 위쪽에 산본, 그리고 평촌, 조금 더 나아가면 인덕원, 과천, 강남, 서초, 강남권이 이렇게 멀지 않은 그런 상당히 준수한 입지에다가 또 GTX 금정역 보시면은 여기 당정역, 기본적으로 당정역 역세권이고요. 도보 한 10분 정도 걸리는 역세권에 군포, 금정 두 정거장만 가면 트리플 역세권인 금정역이기 때문에 14 GTX-C, 그쵸? 네, GTX-C 네, 금정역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수원역부터 이렇게 덕정역까지 이어지는 그런 노선이 또 뚫리게 되죠. 그리고 이 당정역에서 한 정거장 아래로 오면 또 의왕역에도 지금 GTX가 뚫리기 때문에 상당히 교통 호재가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쪽 아래쪽에는 또 이번에 의왕, 군포, 안산 신도시가 또 발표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또 생활 인프라 측면에서도 또 개선이 있을 것으로 보고, 이 신도시가 배후 지역에 있기 때문에 집값에는 뭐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당동 자체도 뭐 학군이라든지 보시면 초중고 품하죠. 네, 초, 중, 고를 다 품은 단지고 뭐 생활 인프라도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뭐 부족한 점이 있으면 이쪽 산본이나 평촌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생활 인프라가 상당히 좋은 지역. 더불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마트 트레이더스, 그리고 이쪽 수리산 자락이 여기까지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숲세권, 그래서 실거주 만족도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하나 말씀드려야 하는 게, 보시면 여기 주공 2단지가 있고 앞에는 이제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있고 이쪽은 또 저층 빌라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뭐 이쪽 208, 9, 10 그리고 1, 2동 같은 경우에는 이쪽 앞에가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이제 중층 이상만 되면 이렇게 골프장 view 상당히 좋아요. view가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 당정공원까지 있어서 상당히 쾌적한 그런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는 지역으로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파장동 삼익 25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 군포에서 조금 내려오면 이제 북수원이잖아요. 네, 북수원 파장역. 파장역이면 또 인동선이죠. 네, 인동선 파장역 바로 옆에. 여기가 지금 45년 차예요. 그러니까 70년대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정말 오래됐죠? 근데 얼마 전에 안전진단에서 C등급을 받으면서 안전진단을 떨어졌어요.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그래도 빠르게 다시 신청을 하면 일단 연차가 기본적으로 지금 50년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진행 착수만 되면 안전진단을 통과하면 재건축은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쪽 인동선 호재와 더불어서 뒤쪽에는 또 포레나 수원 장안 유명하죠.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또 북수원 자일 엑스비아. 그래서 이쪽 뭐 SK뷰도 있고 장안 힐스테이트도 있고 해서 이쪽 북수원이 기존에 상당히 낙후된 지역이었는데 이쪽이 또 입지가 상당히 좋거든요. 왜냐면은 남수원 지역보다는 서울에 더 가까운 입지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입지가 상당히 좋았는데 이렇게 그 신축 대단지 인프라까지 들어오게 되면 상당히 또 가격을 리딩하는, 수원의 가격을 리딩하는 <clears throat> 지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도 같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문촌 15단지 부영 17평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GTX와 더불어 자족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수많은 개발 계획을 유치 중인 일산 신도시. 이 모든 호재에 직접 영향권에 위치한 훌륭한 입지다. 네, 그렇습니다. 우선 매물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매물대 약 4억 지금 해서 4억대의 매물이 나와 있고 17평 복도식입니다. 다소 비좁은 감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이 상당히 유망한 지역이기 때문에 항상 추천을 드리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 이 일산 신도시의 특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네, 보시면 일단 핵심 키워드를 먼저 정리하자면 자족도시, 이 영향권에 위치한 훌륭한 입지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학군, 생활환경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일산이 또 이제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이 후곡 학원가가 상당히 경기도 내에서도 거의 가장 탑을 달리는 그런 유명한 학원가고요. 그리고 일산 생활환경 자체가 엄청나게 좋죠. 그 중에서 이쪽 킨텍스 근처는 이렇게 현대백화점이라든지 홈플러스, 그리고 호수공원, 뭐 원마운트라든지 킨텍스, 이마트 타운을 갖춰서 상당히 생활환경이 좋은 지역으로 꼽힙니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가까이에 있고요. 뭐 공원이라든지 병원 다 근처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일단 기본적인 그 실거주 요건을 다 갖췄기 때문에 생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지역이고, 그리고 이제 자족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수많은 또 개발 계획이 있죠. 대표적인 게 이제 GTX가 있습니다. GTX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산의 가장 아킬레스건인 강남 접근성을 개선해 줄 수 있는 가장 핵심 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산에서 가장 중요한 노선이 GTX라고 할 수 있고, 문촌 15단지에서 이 GTX 킨텍스역까지 약 15분 걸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쪽 자체가, 이쪽 구축들은 상당히 GTX의 그 영향권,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인천 2호선 이제 연장도 있죠. 그럼 김포로서의 또 접근성도 좋아지는데요. 더불어서 이제 이쪽 아래쪽에 일산 테크노밸리, 지금 분당과 일산의 명암이 갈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일자리죠. 그죠? 분당에는 이제 판교 테크노밸리가 있고 일산에는 그런 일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양질의 일자리를 지금 유치하기 위해서 일산 테크노밸리, 그리고 비슷한 맥락에서 방송 영상밸리, 이 고양시가 원래 방송 약간 특화 구역이고요. 이거든요. 네, 그래서 방송 영상밸리까지 이렇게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뭐 한류월드, 뭐 CJ 라이브시티라고도 하죠. 뭐 그리고 뭐 킨텍스 제3전시장 등등 해서 엄청나게 많은 개발 계획이 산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 아래쪽은 이쪽 고양 장항지구도 있고요. 그래서 일산 자체가 상당히 현재 실거주와 더불어 앞으로 호재도 많은 지역이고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 지역은 일산 서구의 킨텍스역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쪽 킨텍스역과 가장 가까운 이 구축인 15단지 부영을 우선적으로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동패동 한울마을 2단지 28평 같은 경우에는요. 네, 우선 매물대 보시면 이렇게 4억대 초반 <clears throat> 비록 저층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상당히 좋죠. 3베이의 그런 28평 매물이 지금 4억대 초반에 나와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운정역이 지금 여기에 개통 예정인데 한울마을이 상당히 가깝죠. 네, 지금 파주 운정 신도시가 사실 이 운정역 GTX가 없으면은 안고 없는 찐빵이나 다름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베드타운이기 때문에 교통이 무엇보다 중요한 도시인데 그 GTX 접근성이 가장 좋으면서도 이제 4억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도 같이 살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경기도 시흥시 대야동 시흥청구 2차 24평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대야동 중심 상권을 품은 역세권의 입지와 더불어 제2경인선, 신구로선, 인천 2호선 연장 등 다양한 교통 호재가 잠재하여 미래가치가 높다. 네, 우선 매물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시흥청구 2차 현재 지금 3억 9,500에 입주 매물 24평이고요. 계단식이라 상당히 쾌적한 주거 환경입니다. 이 시흥청구 2차의 핵심 키워드를 정리해드리면 뭐니뭐니 해도 교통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2경인선, 신구로선, 인천 2호선, 그리고 서해선 연장까지 총 4개의 교통호재가 정말 많은 교통호재죠. 잠재해 있는데요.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이 시흥청구 2차의 경우에는 이 신천역 그리고 시흥대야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입니다. 서해선인데요. 이 서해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사역까지만 뚫려 있는데 올해 원종역까지 개통이 되고 내년에는 이제 김포공항 그리고 나아가서 대곡 그리고 일산까지 이렇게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노선은 이제 김포공항이죠. 김포공항까지 개통이 되면 일단 공항 접근성이 강화되고 그리고 마곡 접근성도 강화된다는 점에서 상당히 핵심 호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제2경인선. 네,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쪽 논현동에서 서창을 지나 신천역, 그래서 광명, 구로, 신도림까지 가는 서울의 핵심지를 한 번에 가는 그런 노선이기 때문에 상당히 핵심 교통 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소 시간은 걸릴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만 2029년에서 늦으면 2030년대 초반 개통을 앞두고 있지만 어쨌든 확정된 호재이기 때문에 상당히 서울 직결 노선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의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청구 2차 같은 경우에는 입지적으로 장점이 있는 게 이 신천역과 더불어 이 시흥대야역도 약 도보 15분 정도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흥대야역에서 또 신구로선이 출발하거든요. 기점입니다. 그래서 옥길을 거쳐서 항동을 거쳐서 여기 온수 1호선 7호선 환승역엔 온수, 그리고 이렇게 개봉, 고척을 지나서 양천구청역과 목동역, 그러니까 1, 7호선, 2호선, 5호선을 모두 뚫는 노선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마찬가지로 서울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지겠죠. 그래서 지금 세 가지의 교통 호재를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건 가능성입니다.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만 이쪽 운현역 바로 옆에 있죠. 인천 2호선에서 운현역이 분기해서 이제 신천역을 뚫어서 광명, 안양까지 가는 또 그런 호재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교통 호재가 많은 지역으로 앞으로 잠재력이 높은 지역임을 바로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쪽 바로 옆에 보시면 은계지구, 지금 은계호수공원도 한창 개발 중이고요. 이쪽이 개발되면 뭐 인프라라든지 뭐 학군도 개선이 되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여기가 상업지역이에요. 그래서 청구 앞에 지금 롯데마트도 있죠. 그래서 상권이 풍부한 지역이고 여기 시흥 센트럴 푸르지오, 네, 그죠? 시흥 센트럴 푸르지오가 들어오면서 여기 오복상가라든지 이 신천 역세권 개발이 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프라라든지 교통호재 측면에서 앞으로 잠재력이 매우, 매우 높은 지역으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만수주공 2단지도 같이 추천드리겠는데요. 여기 인천 2호선을 따라 가시면 여기 만수역이 있어요. 2단지가 여기 있는데 기본적으로 만수역 역세권이고, 그리고 1단지부터 2, 3, 4, 5, 6 이렇게 6단지까지 통합 재건축을 추진 중인데요. 지금 얼마 전에 안전진단에서 떨어졌어요. 네. 근데 오히려 조정 매물, 실망 매물, 실망으로 인한 조정 매물을 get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보고 다소 좀 길게 보시고 좀 매수하신다는 마음으로 조정 그런 급매물들을 좀 매수하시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세정거장 가면 또 인천시청 GTX-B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교통 호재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쪽도 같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